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 플랫폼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 이번에 모실 방은 수성구 범어동 만촌역과 수성구청역 사이에 있는 주택 3층 포룸이고요. 이렇게 현관에 대문을 거쳐서 계단으로 올라와서 현관으로 들어가면 여기 현관이 따로 분리된 공간이 있고요. 여기 중문을 통과하면은 거실 공간입니다. 여기는 방 3개, 거실 따로 주방 따로인 공간이고요. 네, 이렇게 거실 공간이 있습니다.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순서대로. 이쪽에는 이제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안쪽이 저쪽이 매우 넓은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연식이 있는 주택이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작은 방이고요. 보시다시피 채광이 아주 잘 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거실에도 이쪽에 창이 크게 나 있고요. 거실 여기서 보면은 이런 형태, 여기서 보면 이런 형태입니다. 하나씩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부엌인데요. 문이 있고 옆방으로 통해져 있습니다. 이쪽은 다른 문으로도 통해져 있는데 한번 볼게요. 부엌이고 다시 여기로 제일 큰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큰 방은 거실보다 더 넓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같은 방면으로 창이 크게 나 있고요. 큰 방에서 보시면은 여기에 안쪽에 또 문이 있고 여기에 안쪽에 또 작은 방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는 베란다로 통하는 창문이 있고요. 그리고 안쪽 방에 아까 방금 이쪽으로 문으로 들어왔는데 여기 문이 하나 더 있거든요. 여기가 아까 보신 주방과 또 연결되어 있습니다. 주방에는 두 개의 문으로 연결되어 있는 구조이고요. 주방 싱크대, 그리고 이쪽에 수납장이 있습니다. 이쪽에서 본 주방은 이런 형태입니다. 주방에서 이렇게 베란다로 통하는 문이 있고요. 여기에 이제 세탁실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일러실과 세탁실을 겸하고 있고, 그리고 이쪽에 또 여분의 창고 공간이 있고요. 구조가 굉장히 독특하고 넓은 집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현관에서 옆에 보시면은 작은 창고 공간이 있겠습니다.
보증금 1억에 월 50인 범어동의 주택이고요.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co.kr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추가로 여기 아까 저기 3층에서 계단을 타고 올라오면은 옥상이 있는데요. 여기도 옥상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